아, 너무 뻔해, 너무 뻔해. <laughs> 하하하, 미안. 아, 너무 뻔해서 미안. 하하하, 존나 멋있어. 약간 폼 올라오는 것 같은데? 요즘 승률만 봐도 약간 챌린저 느낌 나는데? 인정?
이걸 보고 있는 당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쓴다.
뭐야? 쏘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 이걸 끌리네. 백 무빙 쳤어야 되는데. 시야만 있었어도 피했다. 인정? 인장 체력 줘요 이제. 인장이 사기 같은데 생각해보니까. 인장이 이제 체력 달리면 좋을 것 같은데. 대신 체력 회복이 없어졌구나. 바로 싸울게요. 상남자니까. 얘도 인정 같네. 맞추고 차, 차, 차. 이게 딜교환이지. 그분만 안 오면 된다. Q 맞추면 잡아요. Q, E 점하면 잡거든. Q, E 점화 빵! 렙업 했어 씨 게임. 아, 반응 못해야지. 아, 하네.
적을 처치.
제발! 역시 승전보? 뭐야? 뭐 때문에 산 거야? 승전보 아닌데? 뭐지? 그냥 잘해서 산 건가?
적을 처치.
잘생겨서 산 듯 인정? 어, 나만 인정. 야, 이거 잡자. 공짜잖아. 가져라. 아, 들어가시고요. 아, 너무 맛있고요. 야, 뭐야. 왜 평타가 안 나가. 아, 나 6이 아니구나. <laughs> 레전드. 아, 너무 뻔해. 너무 뻔해. <laughs> 하하하, 미안. 아, 너무 뻔해서 미안. <laughs> 하하하, 존나 멋있어. 약간 폼 올라오는 것 같은데? 요즘 승률만 봐도 약간 챌린저 느낌 나는데? 인정? 어, 나만 인정. 일단 마스터 가놓자고. 마스터 가면 멸망전 누가 뽑아주는데요? 케일만 하면 마스터 갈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케일만 해서 마스터 가는 건 의미 없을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빠른 것 같냐? 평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잠만요! 지랄 하지 마시고요. 아, 죽을 걸 그랬나? 아, 초기화시킬까? 라인 다 받고 죽을까? 어때? 어때? 아, 400원 줘야 되나? 아, 안 줘야 돼. 그분 어딨냐? 뭐야 이거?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꺼져.
학살 중입니다.
아, 야, 죽을걸, 씨발. 0death가 간지라고? 이미 1death였는데? 왜 1death였지? 아, 시작하자마자 뒤졌었지. 뭐야 저거. 팡팡 팡 팡팡. 우와. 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야, 제대로 썼냐? 주무시고요. 하하하, 게임 터졌죠? 아니, 이게 존나 애매하단 말이지. 아, 잘 모르겠다. 사람이 재밌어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예 채를 달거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리고 내가 챌린저 달면, 마스터나 챌린저 달면 상대편이 져야 되잖아. 그게 미안해서 안함. 하하하. 지랄도 자제하면 범죄다.
호의가 계속되면은.
케일 1렙부터 원거리면 좋겠다. 그럼 내가 세상에서 제일 잘하는데. 아, 근데 케일 1렙부터 원거리면 안 되는 이유도 있어. 다른 사람이 쓸 거야. 아니, 그럼 유튜브가 떡상하잖아. 아, 케일 1렙부터 원거리면 좋겠다. 하하, 완벽한 킬각.
아군이 당했습니다.
You will die.
정장
뭔데 넌 또. 도망.
적에게 당했습니다.
You will die.
정장
8. 바로 솔킬 딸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못 따겠다. 아, 적당히 해봐 얘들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뭐하냐고! 아, 너무 쟀다. 아, 셋 다 잡으려다가. 아, 이건 아니잖아, 호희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뭐야. 아싸, 블라디 킬 먹었다. 게이드. 나 한 명만 좀 붙어주면 안 되나?
당했습니다.
잡았나? 와, 잡았다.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제부터 안 죽겠다는 뜻의 애자이. 무리해서 안 해야겠다. 화날라 그런다. 진짜 안 죽는다 이제. 짜증날라 그런다. 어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볼카는 애매하단 말이야. 와, 뺏길 뻔했다 씨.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일상중
오, 뭐야.
Triple kill.
어떻게 다 잡았냐? 어, 뭐야, 풀이 있네?
마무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슬로우인 줄 알았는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게 안 맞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게 kiting이다. 이게 kiting이야. 이게 피읍이고. 아, 존나 아깝다.
적을 처치.
요, 이대로 끝나면 안 되는데. 아, 서렌 쳤네.
승리.